네, 이번 영상에서는 반가산기 설계라는 제목으로 어, 조합회로 설계에 대한 방법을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가산기는 굉장히 단순한 어, 컴퓨터 시스템의 한 가지이지요. 근데 이 단순하지만 실제로 우리 굉장히 핵심적인 그런 어, 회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고 이를 통해서 조합회로를 설계하는 방법까지 익히도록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 전에 어, 우리는 논리회로에 대해서 공부를 했어요. 음, 옆에 왼쪽에 있는 표를 보시면 어, NOT 게이트, OR 게이트, 그 다음에 AND 게이트, 이런 게이트들에 대해서 공부를 하셨고요. 어, 이런 게이트들이 기본 게이트이다 라고 하는 걸 배우셨을 겁니다. 그 다음에 어, N, 오어의 not을 단, 그러니까 회로에서 실제로 이 동그라미, 빈 동그라미가 not에 해당한다고 하지요. 이 not을 달아서 NOR 게이트, 그 다음에 NAND 게이트를 만들게 되는데 이 게이트 두 개는 특별히 universal 게이트, 우리말로는 범용 게이트라는 말을 사용한다고 했습니다. 그 이유는 기본 게이트인 not, or, and를 어, 이 둘 중에 하나, 다시 얘기하면 이 세 가지로 이루어져 있는 기본 게이트를 어, NOR 또는 OR, NAND 게이트 어느 한 가지라 토, 한 가지로 통일을 해서 회로를 만들어낼 수 있거든요. 어, 실제로 상용 제품들, 우리 여러분들이 찾아보실 수 있는 것 중에는 외장 에스에스디 뭐 이런 것들 제품들을 찾아보실 수 있죠. 그러면은 낸드 게이트로 만들어져 있는 것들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 특별한 게이트가 있지요. Exclusive 오어라고 하는 어, 게이트가 있습니다. 이 Exclusive 오어의 특징은 어, 특이 특별한 입력, 다시 특별한 입력이라는 게 좀 이상하게 됐네요. 그러니까 서로 다른 모양을 갖는 입력에 대해서만 출력 일을 표시하는 그런 형태가 되는 게이트를 말하지요. 그래서 어, 일, 영인 경우에만 만이 아니고요. 일, 영과 영, 일인 경우에 입력에 대해서만 결과값이 일로 되고요. 영, 영이나 일, 일로 입력의 값이 같은 경우에는 영으로 나타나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이 exclusive or는 또 not을 붙여서 exclusive nor로 표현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자, 이렇게 알고 계실 텐데 우리 이제 이 게이트라고 하는 것들은 결국은 컴퓨터 시스템을 설계하고 그러니까 얘네들을 조합해서 컴퓨터 시스템을 설계하는 기본이 되는 거고요. 약속이잖아요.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면 어, OR 게이트에 이 게이트 그림을 그려주게 되면 여기에 해당하는 전자회로를 구성하게 되는 거예요. 실제 구현하는 사람들이. 아, 그래서 이제 이 약속들, 표기들에 대해서는 음, 정확하게 익혀두셔야 하는 거지요. 그 중에 지금 exclusive or를 지금 음, 별도로 그려두었는데요. 여기 잘 보시면 우리 보통 이제 이쪽이 입력이잖아요. 두 개의 입력, 논리 게이트는 두 개의 입력과 하나의 출력을 가진 모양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거기에 이 두 개의 입력이 연결되는 부분에 이제 도형들을 배치해서 and나 or라고 표시하는 거죠. 그래서 이 입력들은 이 도형에 일단 연결이 되어지는 모양새를 가지고 있고요. exclusive or는 특히 두 개가 교차하는 모양새로 어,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어, exclusive or 그림을 도형을 그린다면, 게이트를 그린다면 이렇게 이렇게 확실히 연결된 부분이 되어지고 그다음에 이렇게 교차되는 모양을 이렇게 가져야 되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AND 게이트를 한번 생각해 보죠. AND 게이트라면 AND 게이트를 이렇게 그렸는데 입력을 이렇게 그려놓으면 좀 이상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연결된 모양을 확실하게 그리기 위해서 AND 입력이 되고 그 다음에 출력이 되는 이런 모양새로 그려져야 된다는 거예요. 어, 이 얘기를 왜 하느냐면 이것들을 무슨 이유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잘못 그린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걸 다시 언급해 드린 거고요. 실제 한번 보시면은 어, 여기 지금 반가산기와 정가산기를 설계한 음, 지금 노트인데요. 이쪽에 한번 보시면 어, 이상하죠? 어, 왜 이렇게 그렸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OR 게이트에는 분명히 이렇게 선이 연결된 그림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에, 실제 exclusive 오어에서는 좀 음, 다르게 그려졌어요. 그래서 여기만 그런가 하고 어, 생각을 했는데 다음 그림 한번 보시면 다른 음, 사람이 그려놓은 것을 보시더라도 여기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확대해서 보시면 어, 실제 여기 선을 안 그려두었죠. 그래서 요런 부분들 이게 아니라는 거를 어, 확인해 드리려고 한 거고요. 다음 경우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다음 경우도 살펴보시면 지금 반가산기를 그린 그림인데요. 여기도 보니까 어, 여기도 안 그려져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게 어, 강의 시간에 뭔가 잘못 전달이 되어진 것인지 아니면 어, 어쩌다 보니 이렇게 된 것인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실제 이렇게 그리는 건 아니라는 거 앞에 슬라이드에서 확인시켜 드리려고 한 부분입니다. 자, 이제 반가산기 설계를 실제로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조합회로 설계 방법에 따라서 설계를 진행하겠죠. 어, 가장 먼저 해야 될 거는 문제를 정의하는 거예요. 그리고 문제가 무엇인지, 다시 얘기하면 내가 만들려고 하는 회로가 무엇인지를 확인해 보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거기에 해당하는 입력 변수, 입력, 그 다음에 출력에 대해서 변수들을 정의를 하고요. 그 다음에 진리표를 작성한다고 그러는데 정확하게는요, 내가 만들고자 하는 어, 회로의 목표를 드러내는, 그러니까 내가 만들고자 하는 회로가 어떤 것인지를 이 부분에서 구체화시키는 것이라고 생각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부울함수 유도라고 그랬는데 식을 만들어내고요. 그 다음에 그로부터 어, 회로를 간소화를 합니다. 필요하다면요. 반가산기의 경우에는 간소화할 필요성을 별로 못 느끼실 거예요. 그래서 하지만 간소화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면 부울식의 전개를 통하든 아니면 카르노 맵을 이용을 하든 간소화시키는 방법을 어, 쓰실 수 있습니다. 순서는 이렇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고요. 최종적으로 앞에서 다시 한번 살펴본 논리 게이트들로 회로를 그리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실제 한번 어, 문제를 한번 정의를 한번 해보죠. 우리가 만들려고 하는 반가산기라고 하는 게 뭐야 라고 하는 겁니다. 반가산기는 영어로 half adder라고 합니다. 그럼 이 반가산이 어떤 개념인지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어, 사람들은 어려서부터 어, 기본적인 수학, 뭐, 저 계산이죠. 계산하는 방법들을 어, 배워옵니다. 그때 그 단계들이 있어요. 배워가는 단계들이. 그 중에 가장 먼저 하는 것 중에 하나가요. 어, 수의 크기들을 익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아주 어렸을 때 처음부터 여덟 개, 아홉 개 이런 수를 가르치지는 않죠. 뭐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대충 보면 뭐 작은 수들, 뭐 손가락 다섯 개 안에 들어가는 그런 작은 수들부터 시작해서 이제 그걸 이해한다면 이제 손가락 열 개를 이용하거나 아니면 손가락 한 손을 접었다 폈다를 이용을 해서 열 가지, 열 개의 개념을 가르치게 되는 거죠. 어, 근데 그게 끝나고 나면 이제 실제 가장 기본적인 더하고 빼고 곱하고 나누는 이런 네 가지의 연산들에 대해서 배우시게 되는데, 처음부터 어, 큰 수를 가지고 계산하도록 그렇게 배우, 가르치거나 배우지는 않죠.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단계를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그러면 우리가 가장 처음에 배우는 거는요. 만약에 더하기를 배운다고 가정해 보면 이런 더하기를 배우셨을 거예요. 삼 더하기 일 이런 정도 배우는 거죠. 그러면 사 이렇게 배웁니다. 또는 만약에 만약에가 아니라 또는 다른 형태로 배운다면요. 이 더하기 삼은 그럼 오 뭐 이런 정도로 배워요. 이걸 충분히 습득하고 이해를 하면은 어떤 형태가 되냐면 육 더하기 오 뭐 이런 거를 배우게 됩니다. 이거하고 위에 있는 문제는 되게 다른 문제거든요. 위에 있는 거는 실제 자리 올림수가 발생하지 않는 형태의 계산들이에요. 그쵸? 근데 밑에 있는 수를 식을 보시면 육 더하기 오 하면은 일, 그리고 자리 올림 하나가 발생을 해서 일 이렇게 돼서요. 이 자리 올림수가 발생한다는 걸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위에 있는 것과 아래에 있는 건 다른 거죠.
자, 이렇게 배워가게 되는데요. 바로 이 자리 올림수가 생기는 것까지 고려한 가산기, 더하는 기계를 우리가 네, half adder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다면 실제 이제 더하기를 하다 보면 실제로는 앞자리에서 넘어온 자리 올림수를 고려한 계산이 있겠죠. 그러한 계산을 우리가 전가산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full adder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 실제로는 이제 full adder도까지 여러분들이 이제 실제로 한번 만들어 보시는 게 필요한데요. 어, 일단 이 가장 기본이 되는 half adder를 그려보자, 이런 형태가 되는 거고요. 다시 정리를 해보면 이런 형태가 될 것 같아요. 육 더하기 오. 그러면 이 육과 오는 뭐가 되죠? 처리 대상이 되는 거죠. 이거를 뭐라고 얘기하죠? 명령어 개념으로 보면 네, 그쵸. Operand가 됩니다. 맞죠? Operand가 되겠죠. 그러면 여기 더하라고 한 애는 뭐가 되는 거죠? 네. Operation code 또는 OP code라고 부르죠. 네. Operation code가 되는 형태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이 반가산기라고 하는 애를 만들어야 되는데, 실제 우리가 십진에, 십진에서 이 반가산과 전가산에 대해서 알아봤다면 우리가 만드는 이 컴퓨터 회로는 어디에서 진행이 되는 거예요? 디지털 상에서 진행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영과 일이라고 하는 개념, 여기에서의 더하기에 관련한 얘기가 정리가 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해당 내용을 이제 실제 분석을 해서 한번 그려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앞에서 얘기했던 문제 분석을 이어가서 하면요. 디지털 상에서는 영 더하기 영 이걸 했을 때 결과가 어떻게 되느냐를 얘기하는 거죠. 영이 될 거고요. 영 더하기 일이 있다면 이건 결과 일이 되겠죠. 그 다음에요. 일 더하기 영이 있겠네요. 그러면 이때는 결과 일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일 더하기 일의 경우가 있겠습니다. 이때는 어떻게 되죠? 네, 그럼 이때는 자리 올림이 발생을 하죠. 이렇게 쓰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자리 올림이라고 얘기를 하죠. 요거를 뭐라고 얘기했죠? 네, 캐리라고 얘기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 이런 경우를 캐리가 발생했다라고 얘기하는 거고요. 앞에 있는 세 가지의 경우는 캐리가 발생하지 않아서 캐리의 자리에 영을 기술하시면 됩니다. 따라서 요거 요거, 요거 캐리라고 표현하고요. 어, 여기는 캐리가 발생하지 않았다라고 얘기하고 이 부분은 캐리가 발생했다라고 얘기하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내가 만들어야 될, 만들고 싶은 장치, 회로의 가 어떻게 동작했는지를 대충 분석을 해봤어요. 그러면 이제 뭐 하냐면 얘네들한테 이름을 주자는 거죠. 그러면 이 앞에 있는 이 두 개, 요 부분들을 뭐라고 불러야 될 거냐. 요거는 입력 부분에 해당을 하네요. 그래서 얘는 뭐라고 할까요? 그냥 A라고 하겠습니다. 얘는 뭐라고 할까요? B라고 할게요. 저는 X라고 하고 싶은데요. 저는 Y라고 하고 싶어요. 네, 그러셔도 상관없어요. 그냥 여러분들이 알아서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결과값으로 나온 부분에는 실제 더, 두 개를 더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뭐라고 할까? 더한 값, 그래서 sum이라고 해서 S라고 부르면 어떨까 싶고요. 그 다음에 자리올림수는 캐리에서 따서 C라고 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변수 선언을 했어요. 이 변수 선언한 거를 가지고 내가 만들고 싶은 기계를 실제로 어떤 결과 나왔으면 좋겠어요 하고 그려보는 겁니다. 이게 이제 진리표를 작성한다고 얘기하는 건데요. 자, A와 B의 입력, 여기는 입력이지요. 네. 그 다음에요, 여기는 출력 부분을 그려놓는 거죠. 캐리가 있고요, S가 있어요. 그러면 네 가지 경우 저 위에 그려놓은 것들입니다. 공, 일, 일, 영, 일, 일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 경우 계산된 걸 그대로 써보시면 돼요. 캐리 발생하지 않고요. 결과 sum도 영입니다. 캐리 발생하지 않고요. sum은 일이 되겠고요. 캐리 발생하지 않고 sum은 일이 되겠네요. 자, 마지막 경우에 일, 일인 경우에는 캐리가 발생하고 sum은 영인 이런 형태를 띠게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이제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요. 어, 이 부분에서 이제 이렇게 진리표를 얻어내면요. 이 얻은 진리표로부터 이제 식을 유도하는데요. 식을 유도할 때 중요한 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자, 요렇게 먼저 어, 하나를 보고요. 자, 요걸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각 출력. 자, 출력이 여러 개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만들고자 하는 이 반가산기라는 회로에서 출력은 두 개입니다. 네, 각 출력이라고 했습니다. 출력이 열 개일 수도 있어요. 어, 그래서 각 출력과 입력과의 관계를 따져봅니다. 그러면 C라는 출력과 에이비의 관계가 어떤 관계인지 살펴보고요. 그 다음에 S라는 출력과 입력의 관계를 따져보게 됩니다. 그러면 한번 잘 보시겠습니다. 먼저 C를 한번 살펴볼게요. C는 영영일 때 영이고 영일일 때 영이고 일영일 때 영이며 일일일 때만 일인 이런 형태를 띠는 관계에 있습니다. A, B와. 그럼 무슨 관계인가요? C는? 네, C는 A and B죠. 이걸 아직 잘 모르신다면 어, 논리회로가 나와 있는, 논리회로와 식이 나와 있는 부분을 찾아서 보시면 되는 거죠. 그러면서 차차 익혀 가시면 돼요. 자, 그 다음 S는 입력들과 어떤 관계에 있는지 한번 살펴보죠. 영영일 때 영이네요. 그 다음에 영일일 때 일이고요. 그 다음에 일영일 때 일입니다. 일일일 때 영이 나왔습니다. 이런 회로가 있나요? 네, 이런 회로가 있었죠. 그게 뭐였냐면 exclusive or라고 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S는 입력 A와 B 사이에서 exclusive or에 의해서 결정나는 그런 형태가 되어지겠습니다. 자, 이 이렇게 나온 이 식은 이제는 뭐가 되어야 되냐면 더 간소화시킬 수 있는지를 확인해 봐야 합니다. 확인해 봐야 합니다. 근데 앞에 있었던 회로처럼 되기 때문에 더 이상 간소화할 필요가 없는 거죠. 무슨 말이냐면 어, 여러분들 논리식, 논리회로, 아니 논리식, 그다음에 진리표, 논리 게이트가 나와 있는 그 그림상에서 보면 그것들이 가장 기본적인 것들인데 더 이상 뭐가 안 된다는 거예요. 축약, 간소화가 안 된다는 얘기잖아요. 예, 얘네들은 그런 의미를 띠고 있어서요. 이 상태에서 바로 회로로 그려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그려요? 회로는 입력을 통상 왼쪽에 그립니다. 그래서 A라는 입력이 있고요. 그 다음에 B라는 입력을 그려요. 그리고 나서 두 개 살펴보니까 둘을 어떻게 해요? 예, A and B 그러면 이렇게 AND 게이트가 되겠네요. 이렇게 그려놓으면 그게 C가 됩니다. 출력. 네, 이 말이고요. 자, S는 어떻게 되냐면 A와 네, 선을 결선을 하는 거는 흑점 까만 채워진 동그라미를 쓴다고 했습니다. 자, A와 그 다음 B를 연결을 해요. 그리고 얘네들을 어떻게 해요? exclusive or로 그려요.
어, 좀 잘 안 그려 안 그려지네요. 어, 이렇게 하면 이게 S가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이게 반가산기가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이제 반가산기가 된다는 걸 보셨는데, 이제 통상 반가산기 같은 경우는 어, 우리가 이제 이렇게 그려보는 과정을 통해서 아, exclusive OR 한 개와 AND gate 한 개로 구성되는구나. 이렇게 이제 보통 IT 전공한 사람들을 이해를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방금 네모 박스를 친 형태로 어, 표현을 하게 됩니다. 이거를 이제 블럭도라고 얘기하는데요. 이렇게 하고 입력을 그려주고요. 그 다음에 출력을 그리시게 되면요. C, S. 그리고 이 블럭으로 표시한 부분에 half adder라고 써주기만 하면 우리끼리는 실제로 이 자세한 어, 내용, 다시 말해서 AND gate나 exclusive or를 그리지 않고도 이걸 half adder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는 거예요. 어, 그러면 이제 실제로 전산 전공한 사람들 사이에서는 아, 이게 half adder 이렇게 구성되어 있겠구나라고 이해를 하는 거죠. 실제로요. 어, 회로를 이제 그리게 되는 이제 도구들이 있습니다. 이제 반도체 칩을 설계하기 위한 그리는 도구들. 그런 도구들에도 보면 실제로 이러한 형태, 물론 이렇게 반가산기를 그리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이러한 형태로 그려져 있고요. 이걸 가져다 놓으면 반가산기 이렇게 되는 겁니다. 거기다 이제 반가산기가 더 발전한 형태가 되면 full adder가 되는 거잖아요. Full adder 같으면 입력 A가 있고 입력 B가 있고 그 다음에 carry가 감안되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게 해서 나타나는 게 이제 carry가 나올 거고 그 다음에 sum이 나올 건데요. 이 carry가 만약에 n이라고 하면, 그러니까 n자리 carry라고 하면 엔 마이너스 일쯤 될 것 같습니다. 앞자리 carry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입력 세 개, carry를 고려한 연산, full adder 그다음 가 되고 출력은 carry와 S가 나온다 라는 식으로 이렇게 블럭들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종의 모듈이지요. 어, 그래서 이걸 이런 식으로 이 블럭으로도 표현할 수 있다는 것까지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어, 중간에 좀 interrupt들이 있었는데요. 일단 어, 이걸로 해서 반가산기를 통한 조합회로 설계하는 방법을 살펴보셨습니다. 이걸 기반으로 해서 full adder 전가산기를 한번 설계해 보시면 어, 좋은 경험을 하시게 될 거고요. 그 전가산기로부터 얻을 수 있는 또 지식을 갖고 가셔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꼭 한번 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